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선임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제 렉이 안 걸리나요? 오늘 목요일 11월 4일 목요일 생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방송 시작과 함께 입장해 주신 정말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 시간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그리고 저와 함께 두 달이 넘는 이제 세 달을 향해 달려가는 이제 네 달을 향해 달려가고 있죠. 이 오랜 시간 함께 해주신 분들 여전히 지금도 언제나 그래왔던 것처럼 설레이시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laughs> 정말 감사한 분들이신 겁니다. 고마운 분들이시고, 선희님 덕에 어제 세타를 탔다. 네, 여러분 반가워요. 진희님, 린님, 시우리님은 세 달을 함께 하시는데 땡깡님, 네, 아직도 설레이신다. 여전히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이시님도 마찬가지고, 예, 스텔라님, 예, 정말 많은 시간 함께 해주신 분들께서도 이 순간을 기다려주시고 저와 함께 해주신다는 그 말씀을 해주시니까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호님, 우리 떨미님, 제노님, 애봉님, 과장님 반갑습니다. 루이님도 반갑고, 여러분들 세타퓨엘이라는 종목이 올라가서 기분 좋으세요? 오늘 단기적인 저항 우리가 알고 있었죠. 이 아이가 올라간다면 아마도 이 파란색 선에서는 가격적인 조정을 받지 않을까를 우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 구간이 오면 올라가다가도 조정을 받을 수 있겠구나를 알고 있었고, 이것이 우리가 차트를 함께 공부하고 우리가 함께 하는 이유죠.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 차트 분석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재산을 증식해내기 위해서 함께하는 순간이고, 그런데 이제 돈으로 만났지만 수익을 보기 위해 만났지만 이제는 어느 순간 여러분들과 저와 정이 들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고 제가 수익이 나면 정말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된 것 같습니다. 입장해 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함께 해주시는 분들 다시 한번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을 시작하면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캐시라는 종목을 어제 그제 아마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셔서 제가 이 하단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상승이 나오고 지지를 받는다면 올라갈 수 있겠죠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가지고 계시다면 현재 이캐시라는 종목이 계단식 하락의 추세를 벗어났고 저항 구간에 부딪히긴 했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 하단 하락 추세를 벗어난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세타퓨엘이라는 종목은 걱정 안 할 것 같아요. 저라면.
선임님 5일 전부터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와, 우리 최고니님.
말씀을 너무 차근차근 잘해주셔요. 질문이 있는데
우리 최고니님 감사합니다.
샌드박스나 디센 가치 투자로 갖고 가고 싶은데 고점을 찍으면 무조건 하락하나요? 엑시트 다시 한번 떨어지고 오를 수 있는지요?
고점을 찍으면 하락한다. 자, 샌드박스라는 코인을 가치 투자로 가지고 가고 싶은데 과연 선임님의 목표가가 오면 무조건 하락하냐라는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목표가는 최선임이라는 사람의 목표가예요. 샌드박스 이렇게 오늘 건강하게 멋있게 사랑스럽게 조정을 받고 있고, 건강한 조정을 통해서 이제 우리의 목표가가 얼마 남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 그냥 이것은 저의 목표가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렸던 저의 목표가일 뿐이에요. 예, 7,000원이라는 금액은, 7,000원에서 10,000원은 제가 원하는, 제가 샌드박스의 세력이라면, 내가 샌드박스를 요 정도 매집했다면 나라면 7,000원에서 10,000원까지 올리겠다, 거기서 물량을 넘기겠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바라보는 샌드박스의 목표가는 여전히 7,000원에서 10,000원이다. 하지만 많은 개미들이 들어온다면, 수급을 받아준다면, 그리고 이 순간 많은 사람들의 개미들이 가치 투자로 생각이 바뀐다면, 그래서 세력들이 목표가를 상향 조절한다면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5만원, 10만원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의 분석은 늘, 저의 분석은 제가 분석한 이후에 더 많이 오른다 하더라도 저는 욕심을 부리지 않고 저라면 아마도 그 가격에서 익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선택이다. 나중에 더 올라도 최선임을 원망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1000%면은 그 정도면 만족하자고 여러분. 예. 더 벌면 좋지.
아, 덕유산 소녀님 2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근데 1000%면은 첫 단추가 1000%라면 괜찮은 거예요. 나쁜 거 아니야. 지금 아직도 이 순간에도 굉장히 많이 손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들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우리 들뜸님 2017년도에 정말 열심히 공부하셨던 분인데, 아, 여기서 뵙네요. 반갑습니다. 와, 들뜸님. 제가 아시는 그분 맞죠? 저랑 나이도 동갑이고 요번에 2020년도 상승장에 저에게 정말 카톡으로 선임님께 공부해서 요번에 주식으로 돈 엄청 벌었다, 감사하다 막 이런 선물도 보내주셔가지고 몇 년이 지난 후에 너무 제가 감사드리고 그랬었는데 그분 맞으신가요? 와, 감사합니다.
선임님 늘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사치다 간장은님 5,000원 후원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또 오랜만에 만나뵈서 정말 감사하네요.
오랜만입니다. 선임님 여기서 뵙네요.
아, 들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떻게 또 저를 또 찾으셨나요? 제가 너무 쉽게 찾아지는 존재인가? 왜냐면 닉네임이 동일하기 때문에.
선임님 메디블록 88.90에 다 넣었는데 잘 가고 있는 건가요?
메디블록 좋아요.
11월달에 200원 가는 방향은 어떤가요?
메디블록 11월 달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중간중간 저항대 한번 봐주실 수 있을까요?
메디블록 같은, 제가 생각하는 메디블록의 마지막 목표가는 한 1월 정도? 12월에서 1월 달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빨리 가길 바라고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오늘 여러분들께 목표가 하나 또 같이 분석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 방송의 주제는 여러분들께 새로운 종목, 새로운 코인에 대한 목표가를 분석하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또 미래를 분석해보자. 앞으로의 미래를 예상해보자. 얼마까지 갈 것인가. 여러분들이 아마 가지고 계신 종목이 될 수도 있다. 코인이 될 수도 있다. 실패와 성공님 안녕하세요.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절대로 풀매수 하지 마시고. 플레이댑이 바이낸스 상장 찌라시가 도는데 사실일까요? 모르겠습니다. 찌라시를 믿지는 않아요. 믿진 않고 있고 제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찌라시일 뿐입니다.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나이고 싶담님 2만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늘 자주 이렇게 힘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작부터 정말 많은 분들 입장해 주셨는데 오늘 이제 방송 중간에는 여러분들과 한번 좋은 종목을 분석해서 같이 한번 또 목표가를 알아봤으면 좋겠다. 네. 코끼리님이 혹시 예전에 그분인가? 코끼리님, 아, 그분은 코끼린이었죠. 예. 정영래님 반갑습니다. 제천 대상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성님. 오늘도 좋은 강의. 예, 오늘 요즘에 강의를 한 적이 없어요. 강의를 했나요? 중간중간에 그런 느낌을 받으셨다면 그래 주셨다면 감사합니다. 로라님께서 요즘은 기본 1000명이구만. 로라키님 덕분입니다. 예, 정말 많은 분들께서 많은 사람들이 결국에는 미래를 예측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차트를 통해서 미래의 이 움직임이, 이 캔들이 어떻게 될지만 안다면 그러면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선임님 정말 많은 분들에게 고마운 친구님이세요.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방송 시작인데 여러분들께 한 가지 말씀을 드릴 게 있어요. 뭐냐면,
오늘도 좋은 명강의 부탁드려요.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선임님 덕에 요즘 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 목소리는 들리시죠, 여러분? 아마 제 목소리는 들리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오늘 뭐 중대 발표 이런 건 아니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화면이 잠시 안 나올 수 있습니다. 화면이 안 나올 수 있는데, 일단은 오늘은 두 가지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뭐냐면 오늘 방송에서는 두 가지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그냥 제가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최선임이라는 사람은 2017년도에 이미 와니님 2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미 그때부터 이제 많은 분들께 목표가를 잘 맞추기로 유명했잖아요. 그리고 떠났고, 요번에 다시 돌아올 때 저의 마음을 영상을 정말 멋진 영상을 제작해 주셔서 이 영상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거 보고 갈게요. 잠시만요. 소리를 켜고 오겠습니다. 예, 다시 켜드릴게요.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너무 저의 마음을 적나라하게 표현을 해주신 영상이라 이 영상을 함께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laughs> 네. 일단 이 영상을 제작해 주신 우리 김지훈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요번에 일기를 작성했을 때 내용을 토대로 이렇게 멋진 영상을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제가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 이유는 제가 저의 한계를, 저의 능력을 극복해서라도, 제가 가진 모든 것들을 쏟아부어서라도 적어도 저는 최선임이라는 사람은 여러분들께 적어도 제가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 동안은 해가 아니라 도움이 되고 싶은 사람이다. 그리고 제가 가진 마음을 너무 멋지게 표현해 주신 김지훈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게 됐고요. 일단은 오늘 그 샌드박스에 대한 말씀, 그리고 저희 의견은 방송 앞전에 드렸기 때문에 세타퓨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마 매수를 했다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매수할 때의 심정을 기억해라. 잊지 마라. 배경음악이 너무 큰가요, 여러분? 음악이 좀 거슬립니까? 이거 노랫소리가? 노래 때문에 목소리가 여러분 혹시 잘 안 들리세요? 괜찮아요? 노래를 꺼달라시는 분들이 계셔서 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일단은 우리가 오늘은 상승장이 이제 시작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11월 달이고 제가 늘 여러분들께 11월이 오면 엄청난 불장이 와야 된다라고 드렸던 말씀, 그것이 이제는 시작됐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는 구간이고 우리가 기다렸던 거에 대한 보상을 받음과 동시에 우리의 목표를 이루어 나가야 되는 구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영상을 한번 보자고요. 같이 영상을 보고 최선임이 바뀌지 않은 이유, 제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들 앞에서 이제 이때의 마음을 기억해야 돼요. 아까 어떤 분이 그러셨잖아. 어떤 분이 선임님 샌드박스가 오르면 오르고 있는데 이제는 샌드박스라는 코인의 목표가를 올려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했던 이 영상을 다시 보는 거야.
저는 이
내가 어떤 마음으로 샌드박스를 매수했었는지를 불과 한 달 전의 영상이에요. 한 달도 안 됐죠. 예, 한 3주, 2주 전에.
매물대들에 대한 소화가 완벽히 끝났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소화가 끝나면 앞으로는 이렇게 수렴을 거쳐서 우상향 하다가요. 어떤 결과가 나오냐? 비트 dominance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이 오르고 횡보하는 동안 dominance가 빠지는 동안 이런 코인들은 엄청나게 오를 수 있어요. 어떻게? 자, 이게 지금 업비트라서 샌드박스 과거 차트가 안 나오는데요. 이랬어요, 원래. 이렇게 상승 파동으로 굉장히 강하게 상승할 수 있다. 그래서 예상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가 이렇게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여러분들이 차트를 분석을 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차트를 분석을 했어. 그러면 이 차트가 오를 만한 근거를 찾아야 돼요. 1번은 근거. 그리고 2번은 이유가 있어야 되고 3번은 대응 방법이 있어야 되겠죠. 제가 이 코인 시장에서 대응하는 방법은 비트코인이에요. 자, 샌드박스라는 종목의 차트를 분석했고 그 다음 비트코인을 분석해서 보는 거죠. 비트코인이 상승장으로 간다라고 그러한 가능성이 커 보이면 내가 산 금액보다 떨어져도 홀딩할 수
샌드박스를 다시 본다면 우리가 생각한 그대로예요. 달라진 게 없어. 우리가 뭐라고 했죠? 이 화면이 결국에는 지금의 이 횡보 구간이 앞으로는 굉장히 작게 보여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새로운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갈 것이다. 어떻게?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고, 현재 샌드박스의 모습은 그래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한 상승 파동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그곳까지 안전하게 도착할 것이다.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그렇다면 자, 우리가 미래를 예측을 어떻게 했죠? 무엇을 가지고 했나요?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었던 방법은 단 한 가지였어요. 차트였어요. 차트를 가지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이 세타퓨엘이라는 코인의 미래를 함께 예측할 때도 역시나 우리는 차트를 가지고 예측을 했었어요. 여러분들과 저와 또 함께 분석했던 종목인 왁스라는 코인을 분석할 때도 우리는 차트를 가지고 분석을 했어요. 왁스라는 코인이 이제는 오를 것이다. 그리고 1차 목표가를 달성하고 나면 수렴을 거치고 오를 것이다를 우리는 차트를 가지고 분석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또다시 새로운 종목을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기다리는 미래의 차트 모습이 될 수 있다면, 예, 물론 매수를 할 생각은 없어요. 저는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좋아요. 오늘도 밀당 한번 좋아요가 1000개가 된다면 그때 시작할까요? 한 1200개? 예, 언제 밀당의 고수가 되었다. 이제는 예. 아, 목소리도 안 들리나요, 여러분? 아, 그렇다면 방송을 또 다시 해야 되는 것인가? 그럼 좋아요를 또 눌러주셔야 되는데, 하고 내용이 전달이 안 된다? 어떡하지? 방송을 다시 하는 수밖에 없나? 소리가 안 난다? 뭐지? 아, 여러분 그러면 방송을 다시 할게요. 혹시 아까 그 유튜브 광고 영상 올려서 그런가? 리방 가겠습니다. 여러분 리방 갈게요. 리방. 아, 방송 되나요? 아, 이제는 잘 돼요, 여러분? 정말로? 아무래도 유튜브 쪽에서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제 문제가 아니라 유튜브에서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괜찮다고 하면, 잘 들리신다고 하면 그냥 제 방송 없이 그냥 이 방송 상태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네, 괜찮다고 하시니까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의 고민을 받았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채팅이 엄청 빠르게 내려가요. 정말 많은 고민들 중에 하나가, 선임님, 제가 분명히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선임님을 믿고 기다려보고자 했지만 너무나도 많이 오르는 종목들을 매수하느냐고 지금 손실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이미 샌드박스나 플레이댑이나 이런 코인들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는